12시 33분이네. 전 지금 가족 분만실 들어와 있어요. 우리 오늘 이렇게 계속 손 꼭 잡아주고 있을 거예요. 아침까지 계속 하루 종일. 무서워하지 마. 거니까. 손 흔들어.
애기 낳고 가요.
사랑이한테도 한마디 해야지.
사랑아, 건강하게 예쁘게 태어나자.
목 많이 아파?
생겼다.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요, 진짜? 신기하다.
아빠 되게 많이 닮았죠?
네, 완전 저랑 똑같이 생겼어요. 사랑아, 고생했어.
우리 애기 5시 49분에 공주님이세요.
네.
응.
네.
손가락 5개.
아이고,
응?
이뻐.
펴주세요, 따님. 응?
<laughs>
공주님. 꽉 쥐고 있어. 응? 발가락 5개.
아이고, 네.
사랑아. 응?
네. 아닌가?
아유, 귀여워.
눈 떴어.
사랑아. 아이고. 아, 지금 눈물 날라 그래. 아, 어떡해.
고생했어.
아.
됐어요. 미역국을 줘. 맛있게 먹어. 첫 끼잖아. 애 낳고 고생하고 첫 끼 여보.
그러게.
맛있게 먹어.
응.
많이 먹어, 여보.
응.
테이블처럼 되어 있는데 제가 그냥 여기는 지금 여기서 좀 일하느라고 여기 노트북 하나 갖다 놓고. 응? 언제 왔어?
지금 왔어.
지금 왔어? 아니, 오는 것도 못 소리 못했네. 간식이야?
응.
밥 먹고 중간중간에 간식 이런 거 줘요.
무릎? 무릎 방귀 꼈죠. 응?
사랑아, 아빠야.
아빠, 아빠, 아빠. 아빠가 주니까 잘 먹네, 사랑이. 더 맛있지? 사랑아, 너가 얼마나 예쁘면 엄마 친구가 너 데리고 가고 싶대.
이소룡 표정인데? 무슨
아. 우리 애기가? 응? 물 좀 먹일까?
먹여봐.
깔고 자게끔. 자기야, 물티슈 더 줘.
기운. 야, 첫 응가인데 찍어야지.
아이고, 우리 애기. 가만히 있어요.
오늘은 우리 딸 출생신고하러 왔어요. 출생신고. 이름만 제가 딱 써서 넣으면 제출하면.
연한자에 구슬주자.
애기 이름 한 번 써야 되나? 손 싸게 발사했어.
애기 춥다고요, 아저씨.
오늘은 우리 하율이가 조리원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가는 날이네.
하율이 돌기 시작했어.
집에 왔어.